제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최신의 업데이트된 새로운 정보들을 시작하겠습니다. 동영상 아래 댓글을 남겨주시고 의견을 보내주십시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전현무, 두 번째 공개 연애 15살 나이차, 극복 커플 탄생. 이혜성 누구? 동반 출연 프로그램보니. 방송인 전현무와 KBS 이혜성 아나운서가 무려 15살 나이차를 극복하고 핑크빛 열애 중임을 공식화했다. 10일 오전 전현무의 소속사 SMCNC는 전현무 씨와 이혜성 씨는 아나운서라는 직업적 공통분모 속에서 선후배 간의 좋은 관계를 이어오다 최근 서로에 대한 호감을 가지게 됐다고 둘 간의 열애 사실을 인정했다. 그러면서 아직은 서로를 알아가는 단계인 만큼 조심스러운 부분이 많다. 당사자들에게 심리적 상처를 줄 수 있는 과도한 억측과 비방은 자제해 주시길 부탁드린다고 당부했다. 그러나 이내 곧 전현무의 소속사 SMCNC 측이 두 사람이 아나운서라는 직업적 공통분모 속에서 선후배 간의 좋은 관계를 이어오다 최근 서로에 대한 호감을 가지게 됐다고 열애설을 공식 인정했다. 두 사람의 열애 소식에 과거 함께 출연했던 프로그램이 화제가 되고 있다. 앞서 전현무와 이혜성 아나운서는 지난 5월 KBS 해피투게더 4에 출연했다. 당시 이혜성은 전현무에게 같이 아나운서실에서 생활한 적은 없지만 최근에 감사한 일이 있었다. 얼마 전에 사고를 쳐서 경위서를 쓸 일이 있었다. 어떤 식으로 써야 할지 몰라서 아나운서실 공용 컴퓨터를 검색해봤는데 전현무 이름으로 경위서가 버전별로 수십 장이 나왔다. 이름만 바꿔서 쓰면 될 정도로 있었다고 말해 좌중을 폭소케 했다. 이에 전현무는 경위서는 쓰는 요령이 있다. 아무리 작은 실수라도 대역죄인인 것처럼 써라라고 너스레를 떨어 웃음을 자아냈다. 전현무의 새로운 연인 이혜성 아나운서는 2016년 KBS 43기 공채 아나운서로 입사했다. 연예가 중계와 퀴즈, 온코리아에서 활약했으며 현재 KBS 쿨 FM 설레는 밤, 이혜성입니다의 진행을 맡고 있다.
전현무와는 15살 차다. 최근 전현무와 이혜성은 KBS2 예능 프로그램 사장님 귀는 당나귀 귀 기자 간담회에서 전현무는 출연자로 이혜성은 간담회 MC로 나란히 참석하기도 했다. 2006년 KBS 제32기 공채 아나운서 출신 전현무는 2012년 불의 선언 이후 아나테이너로 방송가를 종횡무진해오고 있다. 해피투게더 4, 사장님 귀는 당나귀 귀, 수요일은 음악 프로, 선을 넘는 녀석들 리턴즈, 요즘 책방 책 읽어드립니다. 문제적 남자 브레인 유랑단 등에 출연 중이다. 전현무는 지난 3월 MBC 나 혼자 산다에 함께 출연하던 모델 한혜진 결별했다. 공개 연애를 시작한 지 1년 1개월 만이다. 당시 전현무와 한혜진은 결별과 함께 나 혼자 산다에서도 동반 하차했다. 최근 한혜진은 나 혼자 산다에 복귀, 활동 중이다.
제 영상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동영상 아래 댓글을 남겨주시고 의견을 보내주십시오. 구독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진심으로 감사합니다.